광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상태는 깨끗하네요. 한번 손을 봐서 보내온 것 같습니다. 단지 조금 문제가 되는 건 대패집이 전체적으로 좀 얇고요. 한 28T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미날이 너무 저각 연마가 되어 있는 것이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가지가 저각 연마와 대패집이 좀 얇은 것, 이 두 가지 문제가 얇게 깎기에는 별로 좋은 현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어미날 같은 경우는요, 한 20도 이하라 다시 연마각을 다시 잡기 위해서 연마각을 다시 잡으면서 연마하려면 아무래도 좀 스트로크가 제대로 안 나와서 연마가 제대로 될지 그게 걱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아무 생각 없이 연마해도 한 27도, 8도 정도 연마가 되는데 이건 너무 저각이 연마됐습니다. 대패집도 지금 보시면 한 28도 정도, 28T 정도 나옵니다. 28T 정도 나오고요. 보통 우리가 대패집 하면 35T 정도거든요. 35T 정도 나오는데 지금 대패집 28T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 대패집도 보통 25T 이하로 되면, 25T 이하면 좀 사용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35T에서 25T까지 한 10T 정도 우리가 쓸 수 있는 두께가 되겠네요. 이게 대패집도 생각보다 좀 아껴가면서 쓰셔야 합니다. 지금은 물매면에 종이를 좀 제거하고요. 제거하고 어미날을 끼워보고, 지금 같은 경우는 편갈이를 보는 건데요. 약간 편갈이가 있습니다. 이게 뭐 심할 정도는 아니고요. 약간 있는데 그냥 세팅을 해도 대패밥 하나, 얇은 대패밥 하나 넣어주면 잡힐 정도의 편갈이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종이를 제거하고요. 어미날이 좀 꺼덕거리는 거 봐서는 좀 대패집이 수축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수축이 돼 있어서 지금 정확한 상태가 어떨지를 모르니까요. 날골이 떠 있는 것은 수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날골 안쪽에서 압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미날이 제대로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날골이 떠 있는 겁니다. 지금 날골 안쪽을 좀 삭감을 해서 어미날을 넣어 봐야 정확한 상태가 나오겠습니다. 날골 안쪽 삭감도 너무 심하게 하면 안 됩니다. 적당히 까닥 정도, 까닥거릴 정도가 적당한 정도고요.
너무 심하게 삭감을 해 놓으면 사실 날골 안쪽이 너무 넓게 헝 뚫려 버리면 사실 어미날이 반듯하게 안 내려가거든요. 삐딱하게 내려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날골 안쪽도 심하게 삭감 안 하고 적당한 선에서 까닥할 정도. 까닥이라는 건 그 앞뒤로 까닥이 아니고 옆으로 약간 흔들릴 정도, 약간 까닥거릴 정도로 삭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날골 안쪽 지금 삭감하는 장면이고요. 날골 안쪽을 삭감하고 어미날을 넣어 봐서, 지금은 어미날을 넣어 봐서 날골의 상태를 보고요. 날골이 반듯한지, 날골이 전체적으로 어미날을 잘 받쳐주고 있는지 상태를 보고요. 또 물매면의 종이를 제거했기 때문에 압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해서요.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압력이 많이 빠져 있고요. 지금은 크랙이 있는 건데요. 그 수축으로 대패집 수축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속 어미날을 타격하면 생기는 크랙입니다. 지금은 날골이 가운데쯤이 약간 불룩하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변형이? 그런 경우는 날떨림이 생기니까요. 이거 반듯하게 잡아주셔야 합니다. 날골을 살살 긁어서 반듯하게 잡아놓고 날골 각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날골 각 확인하기 전에 날골이 반듯해야 합니다. 어미날을 정확히 받쳐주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날골 각을 양쪽을 동일하게 잡아주시는 게 세팅의 첫 번째 순서입니다. 날골 각 확인하고요. 양쪽 날골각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날골 대칭을 수정해 주는 겁니다. 날골 대칭이라는 건요, 날골 각이 정확한데 어미날이 약간 틀어져 나오는 것, 한쪽이 먼저 나오면 먼저 나오는 쪽 반대편에 대패밥을 붙여서 반듯하게 나와주게 하는 게 대칭 수정입니다. 지금은 양쪽 날골을 날골각을 확인하고 잡아주는 과정입니다. 반드시 날골각을 확인하고 양쪽 날골각을 동일하게 잡아주셔야 합니다. 날립 윗부분이 대부분 좀 틀어져 있으면 날을 빼낼 때, 미세하게 빼낼 때 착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날립 윗부분도 반듯하게 잡아주셔야 합니다.
기본적인 정리가 끝나면요, 어미날을 넣어서 어느 쪽이 높고 낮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대칭을 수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어미날에 편가리가 약간 있어서 한쪽으로 대칭을 수정을 했습니다. 대칭 수정은요, 날이 높게 나오는 쪽을 기준으로 낮게 나오는 쪽에 날골에 대패밥을 하나 붙여서 어미날이 날립으로 반듯하게 나와주게 하는 과정입니다. 지금은 물매면을 확인하고 있고요. 대칭 수정하고 얼마나 더 압력이 약한지, 얼마나 높은지, 물매면에서 어미날이 얼마나 떠 있는지를 확인하시고요. 물매면 수정을 하기 위해서 압력을 높여주는 과정입니다. 압력을 높여주는 건요, 날골에 대패밥을 넣어서 압력을 높인 다음에 물매면을 수정을 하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물매면에 어미날 등이 많이 떠 있기 때문에 대패밥을 한두 차례 넣어줘야 제대로 어미날이 물매면에 안착을 할 것 같습니다. 물매면 수정은요, 대패밥을 양쪽에 동일한 대패밥을 넣고요. 압력이 높은 쪽, 둘 중에 압력이 높은 쪽을 먼저 삭감을 해주시고, 압력이 높은 쪽을 점진적으로 삭감을 하면서 동일한 압력이 될 때까지 삭감을 해주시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요, 지금 높은 쪽을 계속 삭감을 해주고 있고요. 삭감을 해주다가 양쪽 압력이 동일하다고 느끼면 그 당시에 동일하다고 느낄 당시의 상태에서 압력이 부족하면 대패밥을 한번 더 보강을 해주시는 겁니다. 물매면 수정이요. 세팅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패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얇게 깎기도 마찬가지고요. 실사용 대패도 마찬가지고요. 물매면 수정에서 세팅의 승패가 결정이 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좀 숙달이 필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도 한 2시간 이상은 잡고 그 수정을 하거든요. 이게 미세한 압력의 차이를 잡는다는 게 사실 참 숙달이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세팅을 많이 해봐도 사실 만족스럽게 아, 이거 좀 깔끔하게 됐다라고 이 생각되는 세팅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 보면 상당히 어려운 작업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높은 쪽부터 삭감을 하시고요. 지금은 양쪽 날골의 압력이 동일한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양쪽 날골 압력이 동일하다는 건요, 동일하게 맞춰줘야 한다는 건요, 어미날이 날립으로 반듯하게 내려오는가 반듯하게 또 올라가는가, 이 부분으로 판단을 해주시는 겁니다. 지금은 어미날을 전후진을 시키면서 반듯하게 내려오는지 아니면 반듯하게 올라가는지를 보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물매면 수정을 더 해야 하는지 아니면 여기서 더 보강을 하고 마무리를 해야 할지를 판단하는 과정이고요. 이 부분에서 압력이 약하다라고 판단이 되면 다시 날골을 보강을 해 주시고 물매면 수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물매면 수정이 참 지루한 작업이거든요. 지루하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결과물 차이가 많이 나는 거니까요. 물매면 수정 때는 반드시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를 해 주셔야 합니다. 뭐든 마찬가지지만요. 얇게 깎기 같은 경우는 정말 좀 긴 터널을 지나야 어느 정도 조금 성과가 보이거든요. 하루아침에 당장 하루아침에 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최소 1년, 최대 3년 정도는 어느 정도 준비 과정이 충분히 있어야 어느 정도 성과가 나는 게 얇게 깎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세팅이나 연마, 특히 부재, 편백의 상태 등을 어느 정도 준비 과정이 충분치 않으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시작을 하셔야 하고요. 너무 조급하게 막 당장 뭔가 이게 결과물을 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천천히 여유 있게 세팅이면 세팅, 연마면 연마, 좀 충분히 몸에 숙달되고 충분히 준비 과정 시간이 지나야 어느 정도 이게 조금 결과물이 나오고요. 좀 재미가 있어집니다. 어쨌든 긴 싸움이고요. 얇게 깎기는 긴 싸움입니다. 긴 터널을 지나야 합니다. 지금은 한 번 더 날골을 한 번 더 보강을 해준 영상입니다. 물매면에서 어미날 등이 좀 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안착을 시키기 위해서 한 번 더 보강을 했고요. 지금은 보강을 하고 물매면을 다시 손보는 과정입니다.
어미날이 저각 연마가 되어 있어서 어미날 등이 물매면에 닿는 면적이 좀 적습니다. 이 지금 대패 같은 경우는요. 거기다 대패직도 그렇게 두껍지가 않고 두껍지가 않다 보니까 물매면이 이 면적이 적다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평상시보다 이 대패 같은 경우는요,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압력을 좀 주셔야 할 필요가 있고요. 물매면에 닿는 면적이 적기 때문에 압력을 좀 더 많이 넣는다 생각하고 지금은 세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매면 수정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미날이 난립으로 반듯하게 내려오고 반듯하게 올라가는지 확인을 해보는 과정이고요. 물매면 수정을 마무리하고 어미날이 난립으로 반듯하게 올라가고 반듯하게 내려가면 세팅은 마무리가 된 겁니다. 나머지 부분은 부수적인 것들이고 그냥 예쁘게 꾸며주는 부분이라 설명을 굳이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여기서 세팅 마무리를 하고요. 좀 지루하셨지만 그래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